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인 타워를 할 겁니다.
뭔 소리야?
점프맵?
어,
어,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별 싫어.
어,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할 거예요.
아, 오늘 또 버둥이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얼굴이 안 보여.
네. 살려줘요!
나 계속 사요나라 할 것 같아.
<laughs>
어?
계속 사요나라 할 것 같아.
<laughs> 엄마? 빨리 가자, 엄마.
가자!
잠깐, 이거 뭐지?
출발!
이거 뭐야?
어, 뭐야? 잠깐만, 엄마 이리 와봐. 엄마 이리 와봐.
어?
거기 말고 여기 이상한 길이 있어.
지름길, 지름길.
어?
어!
뭐지?
아, 치트키!
어, 가자!
우리가 또 지름길은 좋아하지.
치트키다. 아, 치트키.
아, 지름길 좋지.
아, 지름길. 어, 벌써 여기, 어, 뭐야, 벌써 글로 가는 거야?
아!
나 여기 아니야.
엄마 빨리 와.
아.
엄마.
엄마. 어, 엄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여기까지 왔어.
아니, 아니 이거 가지고.
아니, 이거 떨어지면 솔직히 좀 그렇지 않을까?
조용히 해. 어, 아야야야야야야.
이거 엄청 아파. 이거 엄청 아파.
와, 엄마 피 반 칸 남았어, 엄마.
하이!
어, 아빠 여기 즉사야.
어, 나 올라왔어.
오, 오.
와!
어!
어, 아.
아.
어, 자, 엄마랑 여기 헬에 갇혔어요.
아, 어, 나도 올라갔어.
어!
뭐지?
한 칸 더 올라갔어.
뭐지?
어, 아, 또 떨어졌어.
나, 어, 가, 나 다행이다.
아.
나 여기서 구경해야지.
엄마, 이거 시프트
왜 아빠?
어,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키고 해봐.
아.
아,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엄마의 관람 시간.
엄마, 엄마.
엄마.
와, 엄마 일부러 피 채우느라고 거기 있는 거지?
아, 그런가 보다.
지금 피가 거의 다 차가. 이제 올라오면 되겠어, 엄마.
어.
오! 엄마, 엄마, 여기 밟으면 바로 죽는데.
어, 이거 하얀색 나오면 바로 죽어.
맞아.
엄마 성질 부리지 마.
아빠, 다섯 칸 회오리 할 수 있겠어?
어? 시작부터. 잠깐만, 엄마가 기다리자, 엄마.
오, 이거 왜 이렇게 넓어? 엄청 넓어.
시작부터.
이건 쉬운 거야, 아빠. 나중에 일곱 칸.
아빠.
아!
아빠 제일 못한다!
엄마 어디 갔냐?
아!
아,
<laughs> 엄마! 엄마 어디 갔지?
아.
원이야, 가자.
뭐 벌써 가, 너희들?
아, 여기서 기다릴게. 여기 엄마 잘
조금만
여기 좀
보인다.
기다려줘.
잘 보이는 데에서 볼래, 여기 뭐.
어.
어, 여기 엄마 잘 보인다.
아, 아니다. 저기 가자. 저기가 안전해.
조금만 기다려줘, 얘들아.
알았어.
아, 여기서 볼게. 아유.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잘 보인다.
아이고, 엄마 벌써 거기. 아빠 어디 있어? 안 보여.
나, 엄, 여기,
어, 저 밑에 있다.
아빠 어디 있어?
여기 엄마, 어, 엄마 제일 싫어하는데.
아이고, 아빠 아직도 거기야? 어떡하려고 그래.
엄마 빨리 넘어가. 간다, 엄마.
아, 잠깐 떨어졌어.
엄마마!
아! 아, 뭐야? 다시 돌아왔어.
오, 엄마 다시 돌아왔어.
<laughs>
아, 엄마 여기 있어? 엄마.
허이!
아, 엄마 너무 빨리 돌렸어.
아, 엄마. 엄마, 나 하는 거 잘 봐. 아!
몰라.
아빠 거 보면 안 돼, 엄마. 그럼 아빠처럼 또 떨어져.
<laughs> 아빠 그 즉사야.
아빠 안 볼 거야.
지금 구경단이 다섯 명이나 있어.
아!
어,
조금만 기다려주라. 아니, 잠깐만.
알았어.
우리 구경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엄청 많아.
네, 감사합니다. 설마 엄마가 먼저 통과하진 않겠지?
에이, 아빠 그 정도로 못해?
자, 과연 엄마.
어, 나 뒤에 있어.
아빠 떨어지는 거 좀 보게.
내가 먼저 하라고?
어.
어, 아빠 그것만 통과하면 한 번 더 안 해도 돼.
신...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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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용히 해!
엄마 해봐.
아이고. 허이! 아!
<laughs> 잘 봤어. 벌써 멘탈이 다 나갔나?
엄마.
허이! 어, 성공했다!
어!
오,
어!
아!
성공했다!
엄마, 엄마, 엄마.
아, 엄마!
엄마 기다려.
아니, 나도 성공 못했는데!
허이!
와!
와!
아빠, 엄마!
뭐야!
어.
나도 못했는데!
진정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천천히. 릴렉스.
가자.
아빠님 잘생겨서 춘추 부탁드린대.
죄송해요. 지금 멘탈이 나가고 있어서 못하고 있어.
어, 잠깐만, 이번.
지금 기다려.
아, 아빠 내가 같이 가줄까?
아, 잠깐만, 뭔가.
아빠 떨어진 거 한 번 더.
아!
아!
아, 넘어왔어!
아, 나는 왜 안 돼?
힘내라 아빠, 힘내라 아!
어, 뭐가 이래 긴장.
어, 됐어, 됐어, 됐어. 나도 왔어, 엄마.
한 번에 거기로 점프해야 해.
아빠의 사다리!
와!
아빠 너무 신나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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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히 점프!
허이!
아!
와!
엄마 안녕?
어, 엄마 멘탈이 강해졌어.
괜찮아.
나 그냥 넘어가야겠다.
뭐지? 버섯도리!
아,
조금만 기다려줘. 이번에 실패하면 너희들 먼저 가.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어.
여기서 기다릴게.
아.
그냥 우리 먼저 가라는 거 아니야?
됐지?
우와!
했지? 했지? 했지?
아빠 바로 대각선
오케이, 나 기다릴게.
뭐지?
천천히 릴렉스.
아, 왜 그래?
아, 아빠 이 정도는 그냥 해.
안 보여.
아빠 엄마 봐봐. 엄마
화면 좀
내 옷 어디
봐봐.
줄여.
갔어, 내 옷?
어, 어, 어!
엄마 화면.
어, 엄마, 엄마 뉴비 됐어.
엄마! 빨리 와!
엄마 뉴비 됐어.
엄마, 빨리 와. 아이.
엄마 뉴비 됐어.
아, 뉴비 됐어.
어, 봐봐, 저 버그 걸려가지고 뉴비 됐어.
아, 여기, 아, 저, 저기 엄마구나.
아이고 아빠 빨리 와.
아이고. 와, 엄마, 빨리 와.
아빠 먼저 그거 건너고 기다려 엄마.
아빠 이거 실패하면 나 그냥 갈게.
어!
갈게.
<laughs> 잘가, 얘들아.
갈게.
아유, 결국 저는 엄마랑 별 차이가 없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돼?
맞아 아빠 별 차이 없어.
조용히 해. 내가 이제 감이 왔어. 아까처럼 안 떨어져.
진짜?
아, 얘는 왜 이렇게
어.
또 떨어지면
안 돼?
잠깐만, 이거 뭐지, 뉴비?
허이.
엄마 몸집이 커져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조용히 해.
그럴 거면은 안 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아, 또 떨어졌다.
몸집 커가지고.
아, 이제, 이제 괜찮네. 이 정도쯤이야.
아빠!
어?
외부 왔어! 밖에!
나도 박, 어, 원이야! 너 저기, 저 뒤에 보인다.
뭐지? 다섯 칸 정도야 이제 껌이다.
뭐야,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있어, 여기.
<laughs> 왜 안 되지? 왜 호호호호가 안 되지?
그러게, 왜 허허허허가 안 되지? 나도 안 돼가지고 두 번인가 한 번 떨어졌어.
아!
어, 엄마, 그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오랜만이야.
아빠 회오리 잘해?
저리 가.
아, 왼쪽에 해봐.
어, 그런 거 못해.
아! 아, 한 번 성공했는데 두 번째 거 떨어졌어.
어? 이제 엄마랑 같이 간다. 어.
어, 어! 아니, 왜 돌려놓고 가?
아!
오케이.
엄마 안녕? 옷, 옷, 옷 입었네 이제?
사요나라 보쿠노
누구세요?
그렇다는 건 엄마가 한 번 죽었다는 뜻이야, 아빠.
베이베. 오.
어, 알고 있어.
그래서 엄마는 우리가 있는 곳을 언제쯤 올까?
나 밑에서 놀게.
아니, 벌써? 벌써 보기는 너무 이르지, 엄마.
아니, 벌써? 벌써 포기는 너무하지.
보둥님들이 응원하, 나 이게 왜 안 되지?
허허허허 안 돼?
어.
이름이 언제, 이름이 언제부터 허?
심각한데?
아니, 그거 그냥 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어, 여기 다 쉬운 거밖에 없어, 지금.
그니까 위에 가면 다 쉬운데 왜
그냥 일반 점프야.
아, 진짜?
오히려 밑에서 짜증나게 만드는 것 같아.
아, 여기가 어려운 거야?
어, 어렵다기보다는 음, 조금 난이도 있는 거?
근데 미로는 잼못타가 더 어려워.
엄마 할 수 있다!
맞아, 맞아.
엄마 빨리 와!
가!
만나고 싶어.
가! 가라고 가!
엄마, 할 수 있어!
엄마 빨리 와.
엄마 할 수 있다!
돌멩이 던진다.
<laughs> 도망가.
돌멩이 던진대.
어, 도망가.
빨리 가!
알았어 알았어.
돌멩이가 있어?
어, 어, 이게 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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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엄마 나 떨어진 거 구경하려고 있었던 거야?
어.
엄마, 그거 기다릴 수 있는 만큼 아빠가.
아!
어, 엄마 봤어. <laughs> 나 여기서 봤어.
아빠, 여기 귀여운 고양이 많아.
도망간다. 아,
아, 뭐야? 아, 저기 원이 있다, 원이야!
뭐지?
아, 오빠 안, 아, 오빠다! 혼자 빨개! 시꺼멓고.
자, 역시 어김없이 저희는 밑바닥 인생이에요.
<laughs> 밑바닥. 아니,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 상류, 너희들처럼 상류층이 아니야 우리는.
바닥은.
아니, 말이.
이 정도가 상류는 좀.
아!
이 투명한 거 밟아도 될까?
모르지 나는.
안 돼! 혹시나 하지 마!
아!
밟아볼까?
어, 밟아봐. 나 보고 있을게. 떨어지는지. 너. 어?
밟아도 돼.
괜찮아?
오케이, 원이야, 이거 밟아도 돼.
뭔데?
여기, 여기 보면 하늘색, 이 회오리 있거든? 밟아도 돼.
될 필요 없겠지?
삥꾸삥꾸! 아빠!
아, 아빠 지금.
안 어울리네! 고아!
아이, 놀래라.
<laughs> 원이야, 별로 안, 많이 안 떨어졌네.
<laughs> 아, 놀래라. 아빠 지금 집중 모드야, 집중 모드.
길이 두 개 있거든?
그거? 어, 구멍 아닐까?
오!
어, 없어지는가 보다. 그럼 투명 가면 되지 않나?
요거, 잠깐 밑에 길 좀 확인.
수면 가봐.
오, 돼, 됐다, 됐다, 됐다.
어, 투명 가면 되잖아. 너 나 덕분이다?
아니, 어차피 그 저거 떨어졌어. 저 바로 밑에 길이 있어서 괜찮았어.
아니, 아무튼 나 덕분이다.
아, 그렇다고 아, 내가 도와준다고 아빠 깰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내가 아니었으면 너. 어, 엄마 안녕? 엄마 인사도 안 해? 내 얼굴 보기 싫다는 거야?
<laughs>
나 아직도 보라는 거 아니다.
와, 엄마 성공했어!
어?
나 봤어! 뭐지? 뭐지? 저 상류층 사람들은. 어, 엄마 안녕? <laughs> 엄마 안녕?
아, 저런, 저런 데서 떨어져.
아, 엄마 어렵게 성공했는데.
아,
엄마 일반 점프해서 떨어졌지.
어렵게 성공한 거 아니거든.
아, 그래? 아, 미안해.
기분 나쁜가 봐.
미안해, 엄마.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
근데 버둥임들은 우리 화면 보여주면 엄청 심심할 것 같아.
잠깐. 왜 엄청 못해서?
아니, 했던 화면만 계속 보여줘. 처음부터 끝까지 이 화면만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마우스 클릭하고 있으면 안 돼?
아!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클릭하고 있어야지.
안 해, 안 해.
엄마, 엄마 왜?
안 해.
나도 지금 똑같은데 계속 떨어지고 있어. 아, 기압을 안 넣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야!
아, 이번에 기압 넣어서 해볼게.
하지마!
아, 그런다고 되진 않을 것 같아, 아빠.
개미 어떡할래?
되면 되는 거고.
근데 아빠의 기합 소리에 우리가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아, 뭐 그거야 뭐 너희 사정이고.
<laughs> 아니.
아빠가 기합 안 넣어서 떨어지는 것도 아빠 사정이니까 안 하면 안 될까?
아, 나 지금 무한반복하고 있는데 나.
아!
뭐,
아, 아빠
와, 아니 내가 뭐
아니.
아니, 아빠가 같은 방법 하니까 떨어졌잖아.
했네? 아니, 뭔 말이야?
뭐지, 저 억까는.
뭐야?
어, 잠깐만. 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벌써?
봐봐, 봐봐, 봐봐.
아니, 니 거 볼 시간 없어.
<laughs>
응.
지금 내가 허허허 기합 넣을 차례인데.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자, 봐봐. 내 기합 넣어볼게.
잠깐만, 나 기다리, 원이야, 움직이지 말자, 우리 그냥.
기합 넣어볼게. 잘 봐. 허, 허, 허!
떨어졌는데.
안 되는데?
엄마, 근데 오늘 타워는 좀 그나마 좀 덜 킹받지 않아?
쉬워, 엄청 쉬워.
조용히 해. 난 똑같아.
뭐야 저거?
솔직히 쟁일차가
뭐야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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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일 괜찮아.
막 블록이 막 떨어졌는데?
아, 그 밟으면 떨어지는 블록 그런 거 아닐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였어. 거의 빛의 속력이었는데?
아, 진짜, 아, 짜증나. <laughs> 야, 보둥이님들, 엄마랑 제 하면 참 지겹죠? 여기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이 장면.
<laughs> 초반부터 계속 나왔어.
이 장면. 어.
그니까
운 좋게 스킵하는 거 봐가지고.
아니, 잠깐, 여기 같이 가시는 분이 나는 엄청 힘들게 점프하는데
결정까지는 아니야.
어.
너무 쉬워?
여유롭게 고개 돌리면서 나 보면서 가니까 좀 <laughs> 자존심이 상하는데?
기분 나빠?
아빠 그거 알아? 나 지금 색깔이 붕어빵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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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천천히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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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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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드디어 다 갔다.
와!
드디어.
아.
<laughs> 왜, 왜?
어?
다 왔어?
다 왔는데?
딱 기다려, 너. 내가 따라가 줄게.
오빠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내가 거기까지 간다.
내가 저기 앉아 있을게.
아빠 오늘 두 명 이상 깨기 도전!
도전! 와, 내가 여기까지 구경 왔어.
엄마 포기하고 원희 거 구경하고 있어.
아니, 나 여기까지 왔어.
오, 아니야.
야, 나 딴 세상에 온 것 같아.
와, 아직.
야, 상류층 공기가 좋구나.
이게 상류층이야?
아니, 아직 거.
아니, 나 이렇게 높은 데서 밑, 아, 내려다보는 거 처음이야. <laughs> 어떡해, 어떡해. 나 떨어지겠다. 뭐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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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떨어졌어.
어.
엄마, 뭐해?
왜? 원이 구경하고 있어.
엄마 쉬고 있어.
아, 원이 구경하고 있어.
어.
포기했어?
아, 포기했어.
아니야, 우리도 갈 수 있어.
헐!
다음에, 다음에 같이 하자고 하지 마. 나 싫어.
안 돼! 엄마 없으면 영상 재미없어.
어, 타워의 꿀잼은 엄만데.
아빠나 엄마가 있어야 됐고.
자, 과연 원이가 이길지 제가 이길지.
그거는 말, 말할 것도 없잖아, 아빠.
두둥탁. <laughs> 두둥탁.
말.
아빠 말할 거 없어!
어, 아니 너희들.
아빠 왜 거꾸로 가?
어! 어!
어, 살았어. 어.
원이야!
내가 유튜브가 하나 뽑아줬네!
에, 끝까지 떨어져야지.
그러니까.
싫어.
대초까지 떨어야지 유튜브 각이지. 와, 근데 원이야 엄청 높다.
아. 내가 이 왕자에서 대기해줄게.
아, 너 벌써 도착했니?
어, 나 어, 지금 몇 분째 기다리,
도착한 지는 언젠데, 오빠.
아, 아, 참.
몇 분째 기다리는지 모르겠어. 한숨 자야겠다.
아, 아, 나는 원이 떨어지는 거 구경하려고 여기 나왔던 건데.
그러지 마.
아, 나 한숨 잘게. 다 깨워 깨워줘.
아이고. 엄마, 포기했어?
조용히 해.
아, 알았어, 미안해.
엄마 제발 해줘.
왜 이렇게 많이 모였어?
<laughs>
엄마가 안 가니까 그렇잖아.
아, 엄마 주변에 사람이 많아?
어.
엄마 또 구경거리 됐다. <laughs> 아, 참.
아, 난 좀 실난다.
원이가 쉴 때 제가 따라갈게요.
그건 불가능해.
아빠, 안 보여.
나 여기서 어디까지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
아니, 나는 바닥이 너무 잘 보여. 원이야, 바닥이 보여?
오빠, 그러다 사요나라 한다, 실수로.
아니야, 괜찮아.
아,
어, 바닥 보이지도 않아.
어, 버섯도리 나 안 보여? 나 꽤 높이 왔는데? <laughs>
오빠, 아빠랑 나랑 비슷한 색상이야.
어,
보이지 않을까?
잠깐만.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어, 잘 안 보인다.
난 보여?
기분 나빠. 어, 나도 밖으로 나온 것 같은데?
꽤 촘촘한.
어, 어떡해. 여기서 떨어지면 끝이잖아.
아, 거기에서 떨어지면 안 되지. 두 칸 회오리야.
아빠, 이제 외부야?
어, 처음 왔어. 이런 세상도 있었구나.
절반도 안 온 거야.
아빠, 거기 떨어지면 한 번에 죽는다.
뭐야, 이거?
일곱 칸.
일곱 카! 잠깐만, 이거 딴짓 하다가 밖으로 어디?
어, 나 여기 왔는데?
어? 허허 구강이구나. 허허허.
아빠 또, 무- <laughs> 아빠 또, 아, 내가 거기 깬 지 언젠데 하고 있지.
아!
어, 어, 뭐, 멀리 안 떨어졌어. 어, 왠지 저는 여기서 무한반복을 할 것 같아요.
어, 왜 떨어져?
네, 뿌이.
뭐지, 아빠?
뿌이. 뿌이. 네, 됐죠? 아, 감사합니다.
아빠 이거 봐봐. 고백.
어. <laughs>
아, 나도 그쪽 가보고 싶다.
아, 참, 여기는 레벨호가 다르구나. 감사, 아, 통과할 뻔했는데 잘생겼단 말 듣고 흥분했어.
그런 말 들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아, 뭔 소리야.
엄청 흥분해요.
<laughs> 원이 가능하니?
흥분했나봐. 와!
어, 뭐야? 원이도 끝났어?
어, 원이야!
오빠, 아, 기다려! 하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뭐야?
괜찮아.
원이 다 했어? 잠깐만, 나도 중간으로 구경하러 갈게. 엄마야, 내려와.
아!
우리 밑에서 얘네들 구경하자. 자, 빨리 내려와. 떨어지는 거나
나간다.
에이, 단다요.
구경하자. <laughs> 뭐지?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어, 어, 와, 떨어졌다.
히스카마 키미.
엄마 떨어졌다.
우와, 한 방에! 한 방에!
와, 내려왔어?
어, 한 방에!
야, 좋겠다. 야, 우리도 해보고 싶은데.
자, 오늘은 저랑 원이가 깼습니다. 그리고 사요나라도 성공했어요. 오늘 재밌었나요?
응, 응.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일 초 만에 깔끔하게 했어.
엄마, 우리도 점프하자.
어, 아빠!
어!
잠깐만!
사요나라 보쿠노. 아빠!
잠깐만!
타워 투가 있어.
아빠, 이거 봐!
타워 투.
사요나라 타워 투!
어, 그래, 투로 가자.
아,
이야.
어, 엄마 가자.
재미없는데.
빨리 와. 오! 투.
투.